안녕하세요. 초보를 위한 기초회계 경리 실무 한아란입니다. 오늘은 수익 계정 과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수익의 사전적 정의는 이익을 거두어 들임 또는 그 이익, 기업이 경제활동의 대가로서 얻는 경제가치입니다. 회사에서 수익이라는 것은 회사의 매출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수익 계정 과목의 종류는 매출, 매출원가, 영업외 수익이 있습니다. 매출 계정 과목, 먼저 상품 매출은 매입한 상품 그대로 판매할 경우에 사용하는 계정이고, 제품 매출은 원재료 등을 사와서 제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용역 매출은 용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사용하는 계정이고요. 이 이외에도 공사수익금 등 회사의 업종에 따라 여러 가지 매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출 에누리는 물건을 팔고 불량이 발생되거나 할 경우에 그 대금을 깎아줄 때 사용하는 계정이고요. 매출 환입은 그 대금을 깎아주지 않고 반품을 할 경우에 사용합니다. 매출 할인은 물품을 다 판매한 후에 외상대를 원래 주기로 한 날짜보다 먼저 받거나 혹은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좀 깎아준다거나 할 경우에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이 계정들은 다 물품대를 깎아주고 반품을 받을 경우에 사용하는 것인데요. 실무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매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기 전에 이미 가격 조율이 끝나고요. 불량이 발생을 해도 반품을 할 때 마이너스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매출원가. 매출원가에는 상품 매출원가, 제품 매출원가, 도급공사 매출원가 등이 있습니다. 회사의 업종에 따라 상품 매출 혹은 제품 매출 등 매출의 종류가 다른데 거기에 따라서 해당하는 원가가 따라옵니다. 도소매업이면 주로 상품 매출과 상품 매출 원가가 있고요. 제조업이면 제품 매출과 제품 매출 원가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용역, 서비스 매출은 원가가 없습니다. 영업외 수익으로는 먼저 이자 수익. 이자 수익 계정 과목은 예금이자나 돈을 빌려준 대여금의 이자와 같이 이자를 받았을 경우에 사용합니다. 외환 차익은 달러나 엔화 등의 외화를 실제 우리나라 돈, 원화로 환전할 경우에 이익이 나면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외화 환산 이익은 결산 시에 가지고 있는 외화를 실제 원화로 바꾸지는 않지만 환산을 해서 기장을 해야 하는데요. 그때 이익이 나면 사용합니다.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유형자산, 즉 건물이나 차량, 비품 등을 처분하였을 때 이익이 나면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이익이 난다는 것은 되팔았을 경우겠죠. 마찬가지로 무형자산도 처분하였을 때 이익이 나면 무형자산 처분이익 계정 과목을 사용합니다. 잡이익 계정은 세금의 원단위 절사와 같은 잡다한 이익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수익 계정 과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